저기 효심사라는 그 뜻이 무슨 말씀이죠?
아, 네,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네, 효심사인데, 이게 효심이라는 말은 저하고 인연이 좀 깊은 언어입니다. 아, 제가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파주 고성사라는 사찰에서 제가 법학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이때는 이제 고시 준비하러 제가 이제 이 절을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절을 들어갔는데 그 주지 스님이 이렇게 제가 공부할 책상 위에다가 이렇게 묘법 연화경 이렇게 경전을 이게 이제 한글 번역판인데, 한글 번역. 여기 법자하고 화자하고 이렇게 해서 법화경이라 그러나 법화경 이름을 묘법연화경이라 그래요. 이 법화경, 법화경 경전을 제 책상 위에다 다 올려놓았는데, 제가 이게 머리말을 본 머리말, 법화경 경전의 머리말을 쭉 읽는데, 에, 뭐 깨달음이라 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렇게 내 속에서 느낌이 왔어요. 느낌. 그러면서 정말 웃기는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들으면 아마 웃길 거예요. 예. 내가 미륵이 되어 우주를 구한다고 아주 헛소리가 나온 거예요. 이 헛소리. 예. 예. 너무 웃기잖아요. 미륵이 되어 <laughs> 우주를 구한다. 그게 얼마나 웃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미륵, 미륵을 아무나 하나? 예. 우주는 아무나 구하냐? 그래서 내가 열쇠를 내놔라. 열쇠. 예? 야, 우주를 구하려면 열쇠를 내놔야 우주를 구할 거 아니냐. 그러니까 열쇠를 내놔 하니까 이렇게 글자를 이렇게 두 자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예. 이게 이제 여러분이 알고 있는 효심이라는 글자예요. 예. 효심이라, 효심의 열쇠로, 열쇠로, 우주를 구하라. 어, 우주를 구하라. 예. 이렇게 팔십삼 년도에 제가 참으로 묘하게 이런 법화경 머릿말을 보면서 인연이 돼가지고, 이때 효심이라는 글자가 인연이 되어서, 그래서 저는 그 법학 공부를 그만두고 이 효심 숙제를 받았으니까 이 효심 숙제를 풀기 위해서 그 절을 하산합니다. 내려와서 이 두 자를 풀어야 그 다음 나한테 주어진 사명이나 우주를 구할 거 아닌가 해서, 그래서 지금 우리 지금 효심사 국사관 옆에 보면 피라미드를 지어놓은 곳이 있습니다. 제가 이 피라미드 속에 들어가서 백 일 동안 정진하면서 효심이란 뜻을 이제 알게 되어서 효심사라는 이름을 붙여서 쉬운 말로 지금 이렇게 절 이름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 여러분들도 이 효심이라는 글자가 무슨 뜻인지 피라미드 속에 들어가서 한번 체험해 보세요 하고 이렇게 만들어서 안내 표지판을 해놨습니다. 그, 이 효심이라는 것은 저한테 보여주기로 이게 흙인데, 흙 속에 보면 종자, 즉 뿌리, 그 뿌리를 잘 봐라 이렇게 보여줬어요. 그게 바로 마음이란다. 여러분 몸뚱이를 움직이는 그 주인이 마음인데, 이 마음이 우주를 움직이는 주인이에요. 그래서 이 마음을 가지고 우주를 구하라 이렇게 제가 이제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또 우주가 뭐냐? 우주를 구하라는데 우주가 우주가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자신, 예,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을 여러분들이 잘 보면 나중에 아, 내가 소우주구나 이런 것도 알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소우주 전체가 또 자기 자신인 줄도 알게 됩니다. 여러분이 보는 세상이 여러분만의 세상이고 여러분이 경험하고 배운 거는 여러분의 우주입니다. 예, 똑같은 사람들이 봐도 해석은 다르게 합니다. 예, 각자 경험한 걸로 해석하는, 각자의 우주 속에서 같이 지금 공존하는 겁니다. 그래서 팔십삼 년도에 저한테는 이런 기이한 인연이 법화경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행자 때, 우리 스님들 행자 끝나고 나면 삼위계를 받습니다. 그 삼위계를 받을 때 그, 그동안 공부한 것도 뭐 시험도 보고 그럽니다. 근데 제가 그 시험 보는 그 시험지에다가 얼마나 웃긴 이야기를 써놓냐면, 각자난 능인정묵이요, 저 깨달은 자는 능인정묵이라. 보시지계 인욕 정진 선정지혜하면 육신통의 부처가 아닌가. 아, 시회 대중은 알겠는가. 내가 미륵이 되어 우주를 구함을. 이런 헛소리를 <laughs> 삼위계 받을 때 그 시험지에다가 떡 써놨습니다. <laughs> 예, 그런 인연으로 효심. 그래서 우리 저 명품국사관 올라오는데 보면 저한테 이번 생에 주어진 숙제를 하기 위해서 효심의 열쇠로 우주를 구하라 이렇게 하면 올라오신 분들은 다 그 글자를 보았을 겁니다. 그게 이번 생에 저한테 주어진 숙제라서 그렇게 해놨습니다.